이번 시간은 지난 삼월 삼십일 한국 통영에서 있었던 우리 피아니스트 임윤찬의 연주에 대한 영문 리뷰가 한국의 코리아 헤럴드에 실린 게 있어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요. 자, 일단 헤드라인을 먼저 읽어보죠. Yunchan Lim innovates Bach's Goldberg Variations in 통영. 통영에서 피아니스트 임윤찬이 바하의 골드베르그 변주곡을 새롭게 만들었다. 이 정도 의미가 되겠는데 글쓴이는 박가영 기자가 되겠고요. 일요일 저녁 센세이션을 일으키는 피아니스트 임윤찬은 대략 천삼백 명의 관객들 앞에서 통영국제음악제의 일환으로 바하의 골드베르그 변주곡을 연주했다. 이번 much anticipated performance, 매우 기대되었던 연주는 Tickets sold out in just fifty-eight seconds online, 온라인 예매 개시 오십팔 초 만에 전석 매진되었고 작은 해안 도시인 경남 통영에서 열린 임윤찬의 국내 네 차례 콘서트 중에 마지막 공연이었다. 통영 콘서트홀 밖에는 티켓을 구하지 못한 몇 명의 팬들이 로비에서 임윤찬 티켓 구합니다 라고 in a desperate attempt to snag a seat, 좌석을 낚아채려고 절박하게 시도하는 모습들이 보였다. 좌석을 얻지 못한 백 명이 넘는 사람들은 공연장 로비에서 진행된 생중계를 시청하는 것으로 made do with, 아쉽지만 만족할 수밖에 없었다. 이번 달 초에 스물한 살이 된 임윤찬은 이천이십이 년 밴 클라이번 Competition에서 우승한 후에 바하의 골드베르그 Variations를 꼭 연주하고 싶은 바램을 오랫동안 표현해 왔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그의 첫 데카 스튜디오 앨범인 쇼팽 에이튜드의 발매가 있은 후에 가졌던 인터뷰에서 그의 다음번 중요한 레퍼토리는 골드베르그의 변주곡이 될 것이다 라고 밝혔었는데 그가 말하길 I haven't had a chance to dig into the meaning behind the notes yet. 아직 악보 뒤에 담긴 의미를 깊이 파헤칠 기회를 갖진 못했지만 이 작품은 I've been nurturing internally for over ten years. 십 년 넘게 내 마음속에서 길러줘온 작품이고 이번 여름부터 하나씩 구성해 나갈 것이다 라고 말했었죠.
지난 이월 이십오일 샌프란시스코에서 연주한 이래로 임윤찬의 이번 콘서트 시즌의 중요 작품들은 바하의 골드베르그 변주곡이 되어왔다. 일요일 리사이틀의 시작은 십구 세에 떠오르는 작곡가인 이하누리에게 의뢰한 오 분 길이의 곡 Round and Velvety Smooth Blend 이었는데, 이하누리는 지난해 십일월 바톡 세계 작곡 competition에서 일 위를 차지하면서 has already garnered international recognition, 벌써 국제적 인정을 받아왔다. As a thoughtful prelude, 사색적인 전주곡 역할을 한 이 작품 후에 계속 진행해서 임윤찬은 바하의 명곡 골베르그 변주곡을 칠십팔 분 이십 초에 걸쳐 연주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 기념비적인 작품의 전체적 구조가 incredibly logical yet grand, 믿을 수 없을 만큼 논리적이면서 웅장했다. 그리고 그 곡의 정교한 작품 구성은 진정코 놀라웠다. The attention to detail is outstanding and the boldness is impressive too. 디테일에 뛰어나게 신경 썼고 동시에 대담함도 인상적이었다. 이렇게 피아니스트 김주영은 말했다. 피아니스트 김주영의 설명은 바하 시대에 하프시코드는 페달이 없었지만 이 곡은 많은 embellishments, 장식음들로 구성되어 있다. 그래서 연주자의 독특한 해석에 ample room, 풍부한 여지를 남겨두었다 라고 얘기했고요. 임윤찬은 이 곡을 연주할 때마다 매번 다른 색채를 보여줄 가능성이 있고 그래서 더 기대된다. 바로 그것이 그의 골베르그 변주곡의 연주가 스튜디오에서 녹음되지 않고 only preserved as a live recording, 라이브 연주로만 남겨지기를 희망하는 이유다. 대원 Cultural Foundation의 박문선 총매니저는 임윤찬 연주의 구조적 뛰어남을 강조했는데 calling attention to the architectural mastery of Lim's interpretation, 임윤찬의 음악적 해석에 건축학적 뛰어남을 주목하기를 요구했죠. What caught Park by surprise? 그를 놀라게 한 것은 임윤찬의 앙콜 연주였다.
골드베르그 변주곡의 삼십이 마디의 아리아 bass line을 연주했다. 이 곡은 전적으로 on that simple structure, 단순한 구조 위에서 a wide range of emotions, 방대한 감정의 폭을 불러일으키는 곡이고 이 곡을 앙콜곡으로 다시 연주함으로 해서 The pianist offered a powerful reminder of Bach's genius. 임윤찬은 바하의 천재성을 다시 한번 강하게 상기시켜 주었다. 임윤찬은 바하의 골드베르그 변주곡을 오는 사월에 파리, 비엔나, 런던, 아부다비, 미국의 앤아버, 뉴욕, 그리고 워싱턴 디씨에서 연주할 예정이고 칠월에는 스위츠랜드 베르비어에서 연주할 계획이다. 이렇게 기사는 마무리되고 있네요. 이번 시간은 지난 삼월 삼십일 한국의 통영에서 열린 우리 피아니스트 임윤찬의 연주에 대한 영문 리뷰가 한국의 코리아 헤럴드에 실린 게 있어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어요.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죠.